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8월 27일 갭상승 예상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오늘 8월 26일 시간에 상승한 종목들 리스트랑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생각보다 종목이 많이 없더라고요. 와서 보니까 지금 보면 앤디포스, 바디텍메드, 윈하이텍, 체시스, 브리지텍, 이글벳, KNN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KNN은 아까 홍정욱 관련한 종목으로 알 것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체시스, 이글벳, 이거는 아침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혹시 기억하세요? 체시스랑 그 다음에 이글벳은 아침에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이게 뭐죠? 예, 장중에 아침에 이게 뉴스가 나와가지고 뭐죠? 이게 그 병사 하나 죽었다는 것 때문에, 그쵸? 예, 병사 하나 죽었다는 것 때문에 얘네들이 움직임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그 뭐죠? 돼지열병 관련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장중에 앤디포스는 뉴스가 떴습니다. 뭐냐면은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허가 진행 중. 이거는 앤디포스 한번 볼까요? 자, 앤디포스. 자, 앤디포스가 여기에 보면, 예, 장 마치고 장 끝날 때쯤에 15분에 여기에 딱 나왔네요. 그쵸? 15분에 딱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왔는데, 여러분들이 뉴스 잘 보시면 돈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요렇게 해서 수출허가 나왔다는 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그 전에 뉴스가 떴네요. 여기서 떴네요. 3시 7분에 잡으셨어요? 3시 7분에. 이거 내가 가지고 있었으면 무조건 잡는 건데, 3시 7분이면 어디예요? 여기네요. 뉴스가 뜬 시간이 여기에요. 뉴스가 뜬 시간이 여기고, 뉴스 뜬 다음에 얼음 된 다음에 뺐다가 시간에 동시호가에 올렸고 시간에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디텍메드는 얘도 진단키트 개발했다는 뉴스인데, 바디텍메드, 자, 바디텍메드도 뉴스가 있습니다.
선물 매수 신호 발생.
지금 보시면 요것도 여기에 보면 있네요. 그쵸? 요거죠? 2시 40분에. 제가 없을 때 그랬네요. 바디텍메드 코로나19 독감 PCR 콤보 키트 개발 완료됐다는 요것 때문에 움직임 나왔는데, 요 뉴스가 2시 40분에 나왔습니다. 요때 나왔네요. 야, 이거 들어간 분들은 놀랬겠다. 순간적으로 움직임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더 크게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쵸? 그러다 시간외로 갔다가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올릴 만한 이슈였나 보죠. 그래서 시간에 상한가를 만들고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요거 앤디포스 진단키트 뉴스고요. 그 다음에 바디텍메드도 얘도 독감이랑 그 다음에 코로나19 진단키트 같이 뉴스고요. 그 다음에 원하이텍은 모르겠어요. 원하이텍은 뉴스 있나요? 한번 볼까요? 원하이텍.
자, 윈하이텍인가요? 윈하이텍. 자, 윈하이텍. 윈하이텍은 없어요. 아무런 이슈 없습니다. 그냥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요? 조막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특별한 이슈 없이 그냥 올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체시스 브리지텍 얘기해드렸고, 아, 브리지텍은 뭐죠? 브리지텍은 뭐죠? 브리지텍은 며칠 전에 나왔던 건데, 그 콜센타, 그죠? 콜센타 관련한 거. 브리지텍은 콜센타 관련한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날 올라왔던 게 콜센타 이슈 때문에 올라온 거거든요. 지난번에 농협에서 콜센타 직원 걸렸다는 그 이슈 때문에 움직임 나왔고, 지금은 무슨 이슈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브리지텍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슈들이 있는 거고, 윈하이텍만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모르겠고, 얘는 홍정욱이죠. 그죠? 홍정욱 관련한 종목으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도 내일 아침에 어떤 종목이 움직일까, 뉴스 나온 거는 단발일 가능성이 높고요. 윈하이텍이랑 브리지텍 요 두 종목 잘 지켜보시고, KNN은 항상 항상 지켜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권에는 두 명이 있어요. 그쵸? 이재명이랑 그 다음에 이낙연이랑, 그죠? 이낙연이랑 이재명이랑 두 명인데 야권에는 지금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홍정욱이라는 사람이 지금 가장 주식시장에서는 핫하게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내일 8월 27일 갭상승 예상 종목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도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